자, 이번에는 두 번째 페이지 한번 해볼게요. 주어진 사진 흑백 처리한 후에 레이아웃 지시사항의 크기 및 위치에 맞게 배치해라. 어, 흑백 포토샵으로 작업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아래쪽 요구하는 사항대로 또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에 있는 이미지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 제가 이거를 팔 페이지에 작업을 했네요. 그러면 요 아이를 전체 잡아서 일 페이지에 복붙을 하겠습니다. 팔 페이지에 되어 있었는데 컨트롤 X 잘라내기 하고요. A번에 가서 편집에 현재 위치 붙이기. 제가 이제 팔 페이지에 작업을 했네요. 그쵸? 이런 실수를. 자, 그러면 어, 어쩔 수 없이 이거 한 번만 잡아주면 될 것 같네요. 자, 컨트롤 X 잘라내기 하셔가지고 일 번에 붙여넣기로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이렇게 보시면서 위치 한번 잡아주시면 되겠죠? 한 번 더 선택해서 소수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 위쪽 부분에서 사십만큼 되어 있으면 되니까 어, 잘 맞게 제가 위치를 옮겨줬어요. 자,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하지 마시고요. 이 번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에 가셔가지고 이제 두 번째 페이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진이 들어갈 박스 백사십이. 자, 사각형 프레임 선택해서 찍어주시고 백사십이에 백이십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 아이 위치 위에서 이십, Y 이십, X도 이십 해주시면은 여기 참조점 지금 여기 선택되어 있으니까 이십에 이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미지 작업해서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요 아래쪽 텍스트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보니까 이 부분이 이제 판권 내용 전체인 것 같아요. 그쵸? 어, 요거는 제가 나중에 단락 스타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 박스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 세계 서점 속으로 복붙, 그 다음 또 텍스트 박스를 복사해서 또 밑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요거 지금 다 오른쪽 정렬이 되어 있어야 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왼, 이제 오른쪽에 판권 내용, 판권 내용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권 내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왼쪽 정렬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때 이 부분에 탭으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탭으로 탭 이렇게 해서 저는 텍스트, 이것도 한글 문서에서 작업하실 때 보고 얘를 쭉 쓰는 게 나을지 따로 쓰는 게 나을지 보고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음, 근데 지금, 음, 여기서 봤을 때 얘를 한 번에 쓰기보다는 요걸 텍스트 프레임 하나? 하나로 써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너비가 있을 수 있으니까 뭐 그렇게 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그냥 탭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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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그래서 텍스트 홈페이지도 그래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마지, 마지막으로 아이에스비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돋움체 이십삼 포인트의 볼드, 볼드 없으니까 자, 맑은 고딕의 볼드로 갑니다. 그다음 폰트 사이즈는 이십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자간이라던가 행간 여러분들 보시면 조절해 주시고, 그 다음 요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여기 판권 내용 전체라는 아이로 작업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쵸? 팔 포인트로 돋움체 팔 포인트, 돋움체 팔 포인트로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또 보시면서 뭐 자간, 행간 조절, 여기도 행간, 자간 조절을 좀 해줄게요. 그 다음 지금 탭, 문자에서 숨겨진 문자 보시면은 이 부분 제가 탭으로 작업을 해놓은 상태이긴 합니다. 그쵸? 그래서 이것도 위치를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위에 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문자에서 숨겨진 문자 숨기기 해놓고 이 아이가 이제 위에 있는 이미지에서부터 십 밀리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이가 이백오십칠 높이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백오십칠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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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여백 이십 빼주고 이미지가 백이십만큼 빼줘야 되니까 탕.
하고 십 밀리미터까지 빼줘야 돼서 마이너스 십. 어, 자, 다시 한 번 더. 여기가 이십이고요. 이십, 백사십, 백오십. 음, 백오십만큼 어, 요렇게 되어 있어야겠네요. 이렇게 계산하기 좀 번거로울 때는 그냥 여기서 박스를 그려주셔도 돼요. 박스에서 십 밀리미터짜리 하나 그려놓고 작업해 주셔도 되고요. 저는 조금 더 정확한 좌표를 원하기 때문에 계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해줬고, 그 다음 이제 표지 이야기 책으로 가득한 서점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사십육만큼 떨어져 있으면 돼요. 자, 사십육만큼, 자, 높이를 사십육, 그 다음에 어, 사십육. 그러면 이 아이의 Y 좌표는 백사십부터 시작을 해야겠죠. 자, 그 다음 딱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백팔십육, 이렇게 소수점이 안 나오게끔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 이제 오른쪽 판권 내용 전체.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 여기 어, 시작점에서 여기까지 육십이 되어 있어야 되네요. 육십만큼 박스가 만들어져 있어야 됩니다. width 값이 육십. 그래서 요때는 자, 요 박스의 좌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세계 서점 속으로, 그 다음에 요 텍스트, 지금 제가 이 부분 하고 있죠. 이게 육십 딱 떨어져야 되니까 제가 박스를 하나 육십짜리 그려놨어요. 그 다음 요 아이를 기준으로 해서 얘네들을 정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기준을 하고 싶어요. 자, 세 개 선택하고 하고 기준하고 싶은 박스 한 번 더 클릭합니다. 그럼 기준이 되겠죠? 그 다음 오른쪽 정렬을 해주시면은 요 라인이 딱 떨어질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육십 작업해 놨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부터는 팔십 밀리미터 작업되어 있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팔십육 밀리미터, 여기 팔십육 밀리미터, width값 팔십육 해서 혹시나 필요하다면 안내선 하나 잡아 놓을게요. 그 다음 이십오, 팔십육에서 이십오를 더해주시면은 이렇게 여기가 이제 판권에 지은임 펴낸 곳 요런 애들이 올 수 있도록 해라고 되어 있네요. 이렇게. 그러면 위치 한번 잡아 놓고요. 그 다음에 요거 탭 부분 작업해 놓겠습니다. 자, 음, 좀 위치가 안 맞으면은 한 번 더 작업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탭의 시작 부분을 아까 여기 파란색 부분으로 잘 잡아주시면 되겠죠. 이십오, 이십오 잡아주시면 딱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탭의 위치가 이상할 때는 그냥 껐다가 다시 한 번 더 문자의 탭으로 꺼내주시고, 이 시작 지점에서 여기 탭 시작하는 부분이 이십오만큼 거리가 있어야 돼가지고 이십오라고 X 값을 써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어, 얼추 끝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잠깐 조금 줄일까요? 잠깐 조금 줄여줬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또 틀어졌는가 한 번 더 보고, 음, 뭐 큰 문제 없을 것 같고, 항상 박스, 가이드로 그려놓은 박스들은 지워주셔야 됩니다. 택도 지워줄 거고, 그 다음 이 부분 판권 내용 전체라는 스타일로 매겨주도록 할게요. 플러스 해서 단락 스타일 선택해서 오른쪽 클릭 편집해서 판권 내용 전체라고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구한 대로 될 거고요. 근데 이때 또 신경 써야 되는 게 이렇게 하고 끝내려고 했더니 지금 이 표지 이야기랑 출판 등록 이 부분이 일정해요. 그쵸? 라인이 딱 맞아요. 자, 그러면 이때 띄어쓰기로 괜찮을까요? 띄어쓰기로 하기 좀 애매하고, 그러면 창에서 문자의 단락을 꺼내가지고 저는 윗부분에 좀 여백을 주도록 할게요. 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라인이 좀 맞아 떨어지겠죠? 네, 이미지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포토샵에서 사진 이 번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샵에서 사진 이 번 흑백으로 처리해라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미지에서 조정에 흑백이 있을 거예요. 그쵸? 흑백 뭐 이렇게 조절하시면은 최대한, 어, 완성도가 이제 완성도가 높을 수 있도록 좀 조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완성본이랑 동일하게. 그리고 확인을 하고 그 다음 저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피에스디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저장. 자, 저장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가져오기. 다음 사진 이 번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가지고 와주고요. 그 다음 사이즈 맞춰야겠죠? 컨트롤 시프트 알트 이 보면은 지금, 어, 가로에 맞춰지다 보니까 빈틈이 생겼어요. 컨트롤 시프트 알트 씨. 어, 이렇게 작업을 해 놓겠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보시고 이제 위치, 어, 사다리가 중앙에 있어야 돼요 하신다면은 위치를 잘 잡아 주셔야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번 페이지 완성을 했어요.